여러분, 영화나 드라마 보면 꼭 나오는 장면 있잖아요. 주인공이 인생 최대의 위기에 처했는데 누가 좀 도와주려고 하면 오히려 막 소리 지르면서 밀어내는 거예요. 진짜 답답하죠. 오늘은 바로 그 마음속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이 대사 진짜 너무 익숙하죠? 이 장면 딱 보면 우리 속이 막 터지잖아요. 아니, 왜 저래 진짜 하면서요. 도와주겠다는데 왜 저렇게까지 화를 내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고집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아주 깊고 복잡한 심리적인 퍼즐 같은 거랍니다.
이 밀어내기 장면이 그냥 맨날 나오는 클리셰라고만 생각하셨죠? 근데 사실은요, 이게 바로 우리 현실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 같은 거예요. 우리 마음속 방어 기제 말이죠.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주인공 A가 인생 최악의 실패를 겪고 완전히 무너져 있어요. 그때 정말 소중한 사람 B가 다가와서 어깨를 감싸주려고 하죠. 근데 어떻게 하죠? 주인공 A가 그 손을 그냥 확 뿌려쳐 버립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저 거부라는 행동, 그 뒤에선 도대체 어떤 마음의 폭풍이 몰아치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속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죠.
바로 이겁니다. 겉으로는 너한테 화가 나, 넌 날 도울 수 없어 라고 소리치지만 이건 사실 가면이에요. 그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감정은 뭐냐? 바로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럽다. 정말 무력하다는 거죠. 저리 가! 라는 말은 사실 이렇게 망가진 내 모습을 제발 보지 말아줘 라는 절규에 가까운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건 머리로 하는 행동이 절대 아니에요. 이성적으로는 아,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음이 그걸 거부하는 거죠. 이 끔찍한 감정들을 마주할 용기가 없으니까 그냥 본능적으로 쾅 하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행동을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투사 그리고 통제인데요. 자, 이게 뭔지 하나씩 한번 뜯어볼까요? 자, 첫 번째는 투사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내가 감당하기 힘든 내 안의 나쁜 감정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난 정말 실패자야 같은 생각. 이걸 내가 가지고 있기 너무 힘드니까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그냥 휙 던져버리는 거예요. 네 탓이라고. 조금 더 쉽게 말해볼까요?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수치심이라는 뜨거운 감자를 내가 쥐고 있기 너무 뜨거우니까 옆에 있는 당신한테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네가 뭘 알아 하면서요. 사실은 자기 자신이 제일 자기를 용납 못하고 있는 건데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 바로 통제하려는 욕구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삶이 완전히 통제 불능 상태에 빠졌다고 느껴질 때 사람은 정말 뭐라도, 아주 사소한 거라도 내 손으로 통제하고 싶어지거든요. 이때 정말 이상한 논리가 작동하기 시작해요. 자, 보세요. 첫째, 실패 때문에 무력감을 느껴요. 둘째, 이 감정은 정말 끔찍해서 견딜 수가 없죠. 셋째, 아, 다른 건 다 내 맘대로 안 되지만 이 관계 하나는 내 맘대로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넷째,
네가 날 떠나기 전에 내가 먼저 널 밀어내겠어. 이렇게 함으로써 최소한의 주도권이라도 쥐었다고 착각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는 왜 그런지 원인을 파헤쳐 봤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중요한 실용적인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어떻게 하면 다시 연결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밀어내지는 사람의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도움을 주려고 했던 바로 당신의 반응 말이죠. 만약 이때 같이 화를 내거나 서운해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마음의 벽을 더, 더 높이 쌓아 올릴 뿐입니다. 자, 이 표를 잘 보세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왜 나한테 그래? 따지기. 난 널 도우려는 것뿐이야. 억지로 설득하기. 이런 건 최악이에요. 대신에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아, 많이 화가 났구나 하고 그 감정을 그냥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한 발짝 물러나서 혼자 있을 시간과 공간을 주는 거죠. 이유를 캐묻지도 마시고요. 그럴 때 이 한마디가 정말 마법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혼자 있고 싶구나. 괜찮아. 네가 괜찮아지면 나 여기 그대로 있을게. 이 말 한마디가요, 상대방의 마음을 존중해 주면서도 나는 널 떠나지 않아 라는 아주 강력한 안정감을 줍니다.
왜 이 말이 효과가 있을까요? 이게 바로 상대방에게 통제권을 돌려주는 거거든요. 이 관계를 다시 시작할지 말지는 네가 결정해도 돼 라는 메시지를 주는 거죠. 정말 신기하게도 바로 그 순간 상대방은 통제권을 되찾았다는 안도감에 역설적으로 마음의 문을 열 준비를 하게 됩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이거 내 얘긴데 하시는 분 계신가요? 괜찮아요. 기억하세요. 당신이 누군가를 밀어내는 건 사실 도와달라는 비명일 수 있다는 걸요. 그리고 당신이 느끼는 그 화는 어쩌면 수치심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냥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 지금 실패한 것 같아서 너무 부끄럽고 그래서 화가 나 라고요. 이렇게 자기 감정을 알아주는 것, 그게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모든 이야기, 이건 그냥 티비 속 드라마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당신과 그리고 나의 이야기, 우리 모두의 현실 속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 모두가 때로는 주인공 A가 돼서 누군가를 밀어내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영문도 모른 채 밀려나는 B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쵸? 이건 정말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이 복잡한 마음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는 순간 그 사람을 향한 답답함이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는 공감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바로 그 공감이 우리 관계를 훨씬 더 단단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열쇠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네요. 이제 다시 이런 장면을 마주한다면 그게 티비 속이든 아니면 바로 내 옆에 현실이든 여러분의 눈에는 무엇이 보이게 될까요? 그저 화를 내는 모습일까요? 아니면 그 행동 뒤에 숨어있는 상처받고 부끄러워하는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이 보이게 될까요?